안녕하세요. 인생뷰티풀 옆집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꼭 알고 있어야 하는 주택청약종합저축 가입 대상, 가입시기, 납입금액, 소득공제 내용 등에 대하여 총정리하여 옆집 아저씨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해두시면 점점 더 도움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하나금융연구소 국내 주택청약통장 시장 동향 및 가입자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나라 인구 사십팔 점 이 퍼센트가 주택청약통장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국민 반 정도가 주택청약통장을 보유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모르면 무척 후회하는 주택청약종합저축통장에 대해서 좀 더 쉽고 자세하게 총정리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주택청약종합저축은 국민주택 또는 민영주택을 공급받기 위해서 가입하는 저축상품인데 매월 납입하는 적금 형식 또는 한 번에 납입하는 일시 예치금식으로 납부가 가능합니다. 저축상품에는요, 네 가지가 있는데 주택청약종합저축, 청약예금, 청약부금, 청약저축이 있는데 현재는 네 가지의 저축상품을 모두 사용하고 있지만요, 이천십오 년 구월 일일 이후 가입자부터는 청약예금, 청약부금, 청약저축은 신규 가입이 안되고요. 주택청약종합저축으로만 가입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택청약종합저축은 말 그대로 저축상품의 네 가지 기능을 모두 포함하는 주택청약종합저축 상품입니다. 가입 대상은 대한민국 국민, 국내에 거주하는 재외동포, 그리고 외국인 거주자 등이고 시중금융은행을 통해서 일 인 일 계좌 가입이 원칙입니다. 가입 서류는 주민등록증 또는 운전면허증입니다. 단 재외동포는 국내 거소 신고증, 외국인은 외국인 등록증으로 가입 가능합니다. 계약 기간은요, 입주자로 당첨될 때까지이고요. 주택청약종합저축은 예금자보호법에 의해서 보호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주택도시기금의 조성재원으로 정부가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됩니다. 적립금액은 매월 이만 원 이상부터 오십만 원 이하의 금액을 자유롭게 납입 가능합니다. 대체적으로 알고 보니까 십만 원을 납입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의 자세한 사항은 왼쪽 위에 올려놓은 영상을 보시면 자세히 알 수 있으니까요. 참고 부탁드리고요. 참고로 예치금 잔액이 천오백만 원 미만인 경우는 월 오십만 원 초과하여 천오백만 원까지 일시 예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잔액이 천오백만 원 이상인 경우는 월 오십만 원 이내에서 자유롭게 적립을 하시면 됩니다.
약정 이율은요, 세전인데요. 일 년 미만일 경우 연 일 퍼센트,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일 경우 연 일 점 오 퍼센트, 이 년 이상은 연 일 점 팔 퍼센트입니다. 명의 변경은 가입자가 사망한 경우 그 상속인의 명의로 변경 가능합니다. 연말정산 소득공제 혜택이 있는데 대상자는 총 급여액이 칠천만 원 이하 근로자인 무주택 세대주입니다. 연간 이백사십만 원 한도의 사십 퍼센트인 구십육만 원 한도입니다. 청약 가능한 지역별 면적별 청약예금 예치금액은 먼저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청약을 할 경우는 서울, 부산의 청약 예치금 금액은 삼백만 원 이상입니다. 기타 광역시는 이백만 원 이상, 기타 시군은 이백만 원입니다. 백이 제곱미터 이하 청약인 경우는 서울, 부산의 청약 예치금 금액은 육백만 원 이상이고요. 기타 광역시는 사백만 원 이상, 기타 시군은 삼백만 원 이상입니다. 백삼십오 제곱미터 이하 청약인 경우는 서울, 부산의 청약 예치금 금액은 천만 원 이상, 기타 광역시는 칠백만 원 이상, 기타 시군은 사백만 원 이상입니다. 모든 면적 청약은 서울, 부산의 청약 예치금 금액은 천오백만 원 이상입니다. 기타 광역시는 천만 원 이상, 기타 시군은 오백만 원 이상입니다. 민영주택 청약자격 일 순위는 가입기간 일 년이 지난 계좌로서 납입금액이 청약예금 지역별 예치금 이상인 고객인데 수도권 외의 지역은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기간으로 시도지사가 정하는 기간입니다. 가점제 계산 시 성년에 이르기 전에 가입한 기간이 이 년을 초과할 때는 이 년까지가 인정되므로 미성년자인 경우는 십칠 세부터 청약통장을 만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성년에 이르기 전에 납부한 금액은 적립금액 누계로 예치금액 산정됩니다. 국민주택은 무주택 세대 구성원에게 일 세대 일 주택으로 청약 자격이 있는데 일 순위는요, 수도권은 일 년이 지난 계좌로서 매월 정해진 날짜에 월 납입금을 십이 회 이상 납입한 고객이고 수도권 외 지역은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기간으로 시도지사가 정하는 기간입니다. 월 납입금 십만 원 초과 입금 시에는 십만 원 납부한 것으로 인정을 하고요. 성년에 이르기 전에 납입한 회차는 이십사 회 초과 시 이십사 회만 인정해줍니다. 국민주택 등의 일반 공급 시 일 순위 중 같은 순위 안에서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 다음 순차로 공급하는데 전용면적 사십 제곱미터 초과 주택은 삼 년 이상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저축총액이 많은 자입니다.
전용면적 사십 제곱미터 이하 주택은 삼 년 이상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납입 횟수가 많은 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전용면적 사십 제곱미터 초과 주택은 저축총액이 많은 자이고요. 사십 제곱미터 이하 주택은 납입 횟수가 많은 자입니다. 국민주택 청약 시 순위 발생 기준 적용은 청약순위 산정 시에는 매월 납입금을 순차적 월부금으로 간주하므로 지연 납입 시에 순위 발생이 늦어질 수 있으며 미리 납입하는 경우는 횟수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매월 정해진 날짜에 입금하지 않으면 지연 일수가 적용되어서 순위 발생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통장 가입일이 십 일이라면 매월 십 일이 신규일인 입금일로 정해진 날짜가 됩니다. 미리 납부하는 경우는 이십사 회차까지 가능하지만 청약순위는 해당 회차가 인정되는 일자에 도달해야만 발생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주택청약종합저축 입금 시의 유의사항입니다. 주택청약종합저축은 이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월 적립식 또는 잔액 기준 천오백만 원까지 목돈 납부도 가능하므로 본인의 청약계획이 민영주택인지 국민주택인지에 따라 구분하여 유리한 방법으로 납부하면 됩니다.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을 함께 청약하고자 하는 경우는 매월 일정 금액을 분할 납부하는 것이 유리하며 민영주택만 청약하고자 하는 경우는 일시에 목돈을 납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정리하자면요, 국민주택 청약 시에는 납입회차가 중요하고 민영주택 청약 시에는 납입회차 상관없이 지역별 예치금액 납부 여부가 중요합니다. 성년이 되기 전 가입 시 인정해주는 기준은 국민주택 청약 시 성년에 이르기 전 납입회차는 최고 이십사 회차까지만 인정하고요. 민영주택 청약 시에는 특히 가점제 적용할 경우 성년에 이르기 전 가입기간은 최고 이 년만 인정합니다. 그러므로 십칠 세에 가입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주택청약 종합저축을 납부 후 일부 인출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소득공제 요건은 무주택 세대 자격을 갖춘 근로소득자인데 제출 서류는 소득공제 신청 과세연도 말까지 은행에서 무주택 확인서 제출, 주민등록 등본 및 주민등록증 또는 운전면허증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소득이 낮은 무주택 서민이거나 신혼부부, 다자녀 가구 등을 위한 국민주택의 공공분양을 목표로 한다면 저축액이 많아야 유리하므로 매월 십만 원씩 넣는 것이 가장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저축액이 많은 것이 유리하다고 한 번에 많이 넣는다고 해도 한 달에 인정하는 금액은 최대 십만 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공공주택이 아닌 민간주택에 청약할 경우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전에 지역별 예치금을 한 번에 입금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때 예치금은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역별, 면적별로 다른데 예치금의 기준이 되는 지역은 청약하는 지역이 아니라 본인의 현재 주민등록 거주지 기준입니다.
이상 오늘은 모르고 있으면 무척 후회하는 주택청약종합저축 가입 대상, 가입시기, 납입금액, 소득공제 내용 등에 대하여 총정리하여 옆집 아저씨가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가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추천해 주시면 좀 더 도움되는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인생뷰티풀 옆집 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